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2급 필기시험 대비를 위한 학습 시간이고요. 오늘은 네 번째 과목인 이상심리학의 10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위치는 411페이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파괴성 장애 그리고 충동 통제 장애 및 품행 장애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 파괴성 장애와 품행 장애에 대해서 설명해드렸고요. 오늘은 충동 통제 장애로서 우리 교재는 413페이지 충동 통제 장애 아래쪽에 있죠. 개요부터 설명해드리고, 이러한 충동 통제 장애는 총 4가지가 있는데 제가 미리 칠판에다가 이 4가지를 설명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등장하는 것이 도벽광이라든가 방화광 또는 간헐적 폭발성 장애, 그리고 반사회적 인격장애, 이렇게 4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먼저 413페이지 아랫단에 보면 이러한 충동 통제 장애에 대한 개요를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충동이 조절되지 않은 채 부적응적인 행동 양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일반적으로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라든가 또는 욕구나 유혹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하고 충동적 행동으로 나아가는 것, 또 그리고 또 어떤 충동적 행위를 하기 전에 어떤 긴장감이라든지 또는 각성 상태가 발생하게 되고 또 거기서 쾌감을 느끼게 되는 이러한 행동을 얘기하게 됩니다. 먼저 우리 이러한 충동 조절 장애의 통제 장애의 가장 대표적인 네 가지 중에서 먼저 도벽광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보면 제가 편지를 조금 잘못한 건데요. 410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410페이지 보면 도벽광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찾으셨나요? 일단 일반적으로 도벽광은 남의 물건을 훔치고 싶은 충동을 참지 못한다거나 그래서 또 반복적으로 도둑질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 어떤 경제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쾌감을 느끼, 그러니까 그 도둑질 하기 직전에 어떤 그런 짜릿한 긴장감이라든가 들키지 않고 물건을 훔쳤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쾌감, 이런 것들을 하나의 어떤 행동의 원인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훔치는 것들도 보면 그렇게 또 뭐 아주 뭐 비싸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찮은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그것도 도벽이니까 문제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 크게 어렵지도 않은 친구들이 있어요. 충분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그 물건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는 것보다는 훔치는 것에 대한 어떤 쾌감을 잊지 못해서 반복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또 이러한 또 이 도벽광의 특징은 혼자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쾌감을 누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뭐 공모를 한다거나 이런 행위를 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일반적으로 동반 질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이런 도벽을 하고 난 행위 다음에 어떤 죄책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막 밀려와서 또 우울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그러한 어떤 그 불안감을 뭐 폭식을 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연결될 뿐만 아니라 특히 방화광, 다음에 설명할 방화광 같은 경우는 여성의 경우에는 도벽광과 더불어서 방화광이라고 하는 이러한 장애도, 행동장애도 등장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되겠고요. 그 410페이지 보게 되면 DSM-5에서 진단하고 있는 도벽광에 관한 기준이 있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가 자신에게 쓸모나 경제적 가치가 없는 물건을 반복적으로 훔치는 것, 그리고 훔치기 직전에 느끼는 긴장감, 이런 것들이 뭐 들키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염려가 아니라 하나의 쾌감으로 인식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훔치는 동안의 쾌감이나 만족감이나 훔치고 난 다음에 성공했다는 것에 대한 어떤 긴장감 해소, 이런 과정에서의 어떤 쾌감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망상이나 환각 또는 분노나 원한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단순한 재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단순한 재미. 근데 그거 뭐죠? 들키지 않고 남의 물건을 훔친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뭐 원한이라든가 또는 뭐 경제적인 어떤 그런 이득을 하기 위해서 한다든가 아니면 망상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다른 증상으로 진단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러나 이러한 도벽광도 품행장애라든가 조증삽화나 다음에 또 설명할 반사회적 인격장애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은 그 증상으로 진단을 해야 된다. 특히 품행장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품행장애의 요소가 더 강하게 되면 도벽광이 아니라 품행장애로 진단을 해야 된다. 이것도 꼭 여러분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414페이지로 와서 방화광입니다. 말 그대로 불을 저지르는, 화재를 일으키는 그러한 충동을 조절하지 못하고 실질적으로 방화를 하고 반복하는 이러한 장애를 말합니다. 간헐적 폭발성 장애입니다. 말 그대로죠. 간헐적이고요. 물론 이것도 어떤 공격성 성향이 스스로 이렇게 통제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제 기물을 파손한다든가 또 여러 가지 남의 재산을 훼손시키는 이런 행위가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뭐 품행장애랑 뭐 크게 구분되지 않지만, 그래서 사실은 제 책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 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반사회적 인격장애입니다. 반사회적 인격장애는 우리가 이게 인격장애라고 해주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성격장애라고 해버리면 이게 그대로 얘기하면 반사회적이니까 antisocial이죠. Antisocial personality disorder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personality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경우에는 성격으로 번역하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인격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장애를 설명할 때는 여기서 말하는 반사회적이라고 하는 것에 쓰일 때 personality는 인격이라는 단어로 해석해 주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격 장애라고 똑같이 영어로 그렇게 씁니다. 우리가 성격 장애 이렇게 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personality disorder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성격 장애로 해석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 반사회적 인격장애라고 해주는 것이 구분하기가 좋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제 책에는 없습니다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반사회적 인격장애는 일반적으로 15세 이상의 문제이고요. 18세 이상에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18세 이상이 되어야 진단을 하게 되는 거고요. 행동들은 일반적으로 보여주는 품행장애의 내용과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들이, 이러한 반사회적 행동들이 예를 들면 뭐 양극성 장애라든가 아니면 조현증, 즉 정신분열증의 어떤 추가적인 행동이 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가지고 만약에 그러한 질병의 원인으로 일어나는 것이라면 반사회적 인격장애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죠. 그 증세로 진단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몇 가지 조건 빼고는 반사회적 인격장애는 일단 가장 중요한 18세 이상의 경우에 판단한다. 그 밑으로는 뭐예요? 품행장애로 판단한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우리가 앞부분 끝내고 이제 챕터 8에 가서 정신분열병 또는 조현병 및 정신증적 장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위치는 415페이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DSM-5의 두 번째에 편제되어 있는 내용이 바로 정신분열 스펙트럼 및 정신증 장애의 내용이고요. 그 하위 유형을 보게 되면 총 6개가 있습니다. 뭐 내용이 다 비슷비슷해서 제 책은 거기에 나오는 다섯 번째 나오는 정신분열증 내지는 분열정동장애에 대해서 두 개로 나누어서 설명을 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망상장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나머지 분열성 성격장애라든가 단기 정신증적 장애 또는 정신분열형 장애는 제가 지금 설명하는 일반적인 정신분열적인 내용과 유사하기 때문에 별도의 어떤 장을 두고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제1절에 보면 정신분열 또는 스펙트럼 및 기타 정신증적 장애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하위 유형에 대해서 먼저 정신분열증 내지는 스펙트럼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가장 심각한 부적응 양상을 나타내는 그러한 정신장애이면서요. 일반적으로 망상, 환각, 와해된 언어 또는 심하게 와해된 행동이나 긴장증적 행동, 그 다음에 음성 증상 중 2개 이상의 증상이 뭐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 1개월 이상 활성기가 있어야 되고요. 전구기와 잔류기, 그러니까 그러한 행동이 일어나온 이러한 앞과 뒤 전체 합쳐서 6개월 이상 지속이 될 때 우리는 정신분열병 또는 조현병이라고 진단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 장 넘기고요. 그 다음에 416페이지로 가게 되면 일반적인 정신분열 내지는 조현증에 대한 설명해 주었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 좀 보셔야 됩니다. 그 반가로 6번에 보게 되면 음성 증상으로는 정서적 둔마와 무언어증 또는 무욕증의 상태를 보이는 것이 또 진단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그 정서적 둔마라고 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영어로는 flattening of apathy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apathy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어떤 감정이잖아요. 감정이고 그 다음에 flattening이라고 하는 것이 둥둥 떠 있는 거죠. 차단되어 있는 거죠. 부셔져 버린 거죠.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적인 부분이 부셔져 버리는, 또 넘어졌다? 이렇게 보통 뭐 우리가 flatten이라는 영어 단어가 사람이 이렇게 밀어서 넘어뜨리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감정의 내용이 무너져 버린, 감정의 내용이 넘어져 버린 그러한 상태를 우리는 둔마라고 합니다. 그러한 둔마 현상, 그 다음에 무언어증 또는 무욕증의 증세까지 이 조현증의 진단 내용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러한 조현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학설적인 측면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일단 생물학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전두엽과 기저핵에 비롯한 뇌 여러 영역에서 이상을 얘기하고, 가장 중요한 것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도파민입니다. 도파민. 이 도파민이라는 게 여러 가지 학설이 최근에는 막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정신분열증 내지는 조현증이라고 하는 것이 조현병이라고 하는 것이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과 관련이 있다, 이런 겁니다. 도파민은 대표적인 신경 전달 물질이죠. 이 도파민이라고 하는 물질이 조현증의 생물학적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일치된 의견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417페이지에 보면 인지적 입장에서 보면은 왜 이러한 조현증이 발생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사고장애입니다. 사고장애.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측면에서는 이러한 신경전달 물질을 얘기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인지적인 접근에서는 아무래도 사고체계죠. 그 사고체계, 사고의 장애가 일어나서 사고체계의 장애로 인해서 어떤 정보를 잘못 받아들여서 그러한 잘못된 정보 하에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조현증의 증세를 보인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신분석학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성격 구조, 우리가 보통 정신분석학에서는 정신분석에서 말하는 성격 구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드, 에고, 슈퍼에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 세 개 체계로 구조화가 되어 있는데 이것 자체가 뒤틀리는 거죠. 이것이 뒤틀리면서 말 그대로 어떤 뭐 이드가 에고하고의 관계 또는 에고와 슈퍼에고와의 관계에서 갈등 구조가 아주 벌어지면서 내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이러한 분열증 증세를 보인다. 이것은 이제 갈등 모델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손 모델이라고 하는 것도 등장합니다. 일반적으로 자폐적 어떤 증세와 비슷하게 등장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심리적 에너지, 보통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뭐 리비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죠. 이런 리비도에 해당되는 이런 에너지가 철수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에고가 막 틀어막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을 못하게 막 억지로 밀어버리니까 무의식으로 들어가 버리겠죠. 그죠? 그 무의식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 자체가 좌절되면서 일어나는, 그 없어지면서 좌절되면서 생겨나는 결손에 의해서 일어난다. 이렇게 하는 결손 모델과 갈등 모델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신분석 입장에서는 일반적으로 이러한 성격 구조가 좀 왜곡되어서 이러한 조현증이 일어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환경적 요인으로서는 일반적으로 어떤 어릴 때 가정의 부모님의 어떤 양육 태도라든가 또는 부모님들의 이중적인 행동이나 의사소통의 문제, 이런 것들이 어릴 때부터 그 아이에게 영향을 줘서 그러한 조현증의 증세가 보인다. 그렇게 얘기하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취약성 스트레스 모델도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 취약성 스트레스 모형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한 번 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제가 그런 얘기 했죠. 심약한 아이에게, 원래부터 좀 심약한 아이에게 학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청소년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부담적인 부분이 있죠. 주로 학업이겠죠. 학업이 학교 성적, 학교 생활, 뭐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로 계속 작용을 해서 이 취약성을 강화시켜서 결국에는 조현증이라고 하는 그러한 정신장애까지 이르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바로 취약성 스트레스 이론입니다. 참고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렸는데요. 419페이지에 보게 되면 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제가 앞부분에 설명했던 것 외에도 그 419페이지 제일 상단에 보면 정신분석적 입장에서 조현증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일반적으로 이러한 조현증이 만들어지는 것은 오디푸스 단계 이전에 심리적 갈등과 결손에 의해서 생겨나는 장애다. 그러니까 갈등 모델 내지는 결손 모델에 일어나는데, 오디푸스 단계 이전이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잘 알다시피 프로이트의 성격 형성 단계에 보면 이 에너지, 바로 리비도라고 하는 이것이 발달하는 5개 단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입술에 있는 구순기와 그 다음에 항문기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성기기 내지는 남근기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보통 3단계인 남근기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디푸스 콤플렉스나 그 엘렉트라 콤플렉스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전이니까 항문기 내지는 구순기 때, 요때 이미 그러한 결손이나 갈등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서 이러한 조현증의 원인이 된다. 이렇게 설명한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치료는 일반적으로 약물 치료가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420페이지 보면 분열 정동 장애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뭐 정신분열증과 별 차이 없는 내용인데 뭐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렇죠. 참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421페이지에 망상장애입니다. 망상장애의 진단 기준은 일반적으로 이 망상장애는 말이죠, 정신분열증하고 조금 다른 것은 뭐냐면 상당히 현실적인 내용을 얘기한다는 거죠. 망상 내용 자체가 기괴하거나 아주 황당한 건 아니에요. 갑자기 뭐 우주인이 쳐들어온다든가, 뭐 지구가 저쪽으로 갈라진다든가, 뭐 지구가 이렇게 뭐 태양과 이렇게 나란히 있어가지고 만유인력의 원칙이 뭐 깨져가지고 이렇게 인류가 망한다든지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이 망상장애는 일반적으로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매일 집에 오는데 밤마다 나를 미행하는 사람이 있다든가, 내가 뭐 어디 그 밥을 먹는데 나 모르게 이 내 음식에다 독을 넣지는 않을까, 또는 내가 무슨 어떤 큰 전염병에 감염되지 않을까, 또 감염되었다거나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 또 그런 것도 있죠. 뭐 우리가 의처증, 의부증과 같은 뭐 사랑하는 여인이나 배우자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행위를 이렇게 확신한다든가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현실 속에 있을 수 있는 일들이에요. 그죠? 완전한 기괴하거나 완전히 뭐 있을 수 없는 일은 아니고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어떤 근거가 없이 망상의 수준에서 장애를 일으키는 것을 우리는 망상장애라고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외에 나머지 뭐 아까 얘기했지만 뭐 단기 정신적 장애라든가 또는 정신분열형 장애는 일반적으로 조현증의 내용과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고, 시험은 조현증 그 자체에 대한 내용으로만 시험이 잘 나오기 때문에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던 그 부분을 하고, 그 다음에 학술적인 입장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장애, 수면장애, 섭식장애 이렇게 해서 좀 많은 내용이, 양은 많지는 않지만 종류가 많은 내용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